한국의 지방 요괴로 상당히 미스테리한 내용의 괴담으로 전해지는 동물이다. 포유류과이며 인간과 동물의 중간쯤 되는 요괴이다. 거제도 등 주로 경남권에서 괴담 속에 나오는 요괴를 말하는데 동물 상태일 때 머리는 개이고 몸이 여우이다. 사람의 형태로 의태가 가능하나 완전히 사람으로 변하지는 못한다. 특히 속도가 매우 빨라서 여우계의 우사인 볼트라고 부를 수 있다. 즉, 보고 피하려고 하면 이미 늦었다. 특히 개여시는 남자를 밝힌다고 한다. 이야기에 따르면 인간의 피를 잘 맛본 개는 나이를 먹으면 개여시가 된다고. 특히 여자로 변신해서 남자를 꼬셔서 어떻게 해보려고 한다. 하지만 못생기면 안 꼬신다. 주로 해안도로나 댐 주변 등 습한 지역 산길에서 많이 나타나며 지역 어르신들은 잘 아는 괴담이라고 한다. 특히 개여시 바위라는 바위와 개여시와 관련된 시도 있을 정도로 지역에서는 흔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다.